경주리 1400m 부경 제8경주 출발했습니다. 초반 김영기수의 9번마 텍사스 특급 바깥쪽에서 빠르게 앞서 나옵니다. 그 사이에 최시대 기수의 6번마 파인공주도 빠르게 선두권 공략하면서 그대로 선두로 치고 나오기 시작합니다. 6번, 8번 그리고 9번 외곽 쪽 여명기수의 10번마 미스퀵도 이제 선두권 싸움에 가담하는 모습입니다. 선두권 싸움이 두터워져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6번마 최시대 기수의 파인공주, 한복판에는 10번마 여명기수의 미스퀵, 바깥쪽 13번마 이성재 기수의 찬스어게인 세 마리가 선두 다툼 펼쳐나가고 있고 그 뒤를 9번, 8번 그리고 2번, 1번 순으로 중간 그룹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3코너 선회하고 있습니다. 계속된 선두 6번마 최시대 기수의 파인공주입니다. 근소한 반마신 머리차로 다가서는 10번마 여명기수의 미스퀵, 한때 선두 다툼을 펼쳤던 13번마 이성재 기수의 찬스어게인이 이제 3, 4위권 싸움으로 밀리면서 안쪽 8번마 나르자도 이제 3, 4위권 싸움에 가세하는 양상입니다. 그 뒤를 5위권에서는 2번, 5번, 3번, 4번 등이 추격하는 양상입니다. 4코너 선회하고 이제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 6번마 최시대 기수의 파인공주 계속해서 선두에 2마신, 3마신까지 거리차를 벌리면서 앞서 나가고 있고 그 뒤를 10번마 미스퀵이 계속해서 2위 따라 붙었습니다만 안쪽 8번마 나르자가 빠르게 2위까지 모색해 들어옵니다. 외곽 쪽에서는 9번마 텍사스 특급도 막판 힘을 내면서 3, 4위권 싸움에서 2위 접전 가세하는 양상입니다. 6번마 파인공주는 단독 선두를 굳혀나가고 있고 막판 안쪽에 9번, 8번마 나르자가 2위로 6번, 8번, 9번, 6번, 8번, 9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합니다. 경주 1400m 제8경주였습니다. 14마리가 출주해서 정을 겨뤘던 제8경주 초반부터 선두로 앞서 나왔던 최시대